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성호 강사입니다. 일요일 날은 항상 계산 문제를 제가 차례대로 풀어드리고 있어요. 자, 이번 주 진도에는 우리 시장론, 효율적 시장과 관련된 정보의 가치라는 문제가 있어요. 정보의 가치. 예, 바로 이 문제죠. 그런데 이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어요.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다행히 25회 기출이 됐고, 그 다음에 문제가 29회, 29회 기출이 됐어요. 작년에. 그러니까 내가 계산이 약간 조금 적성이 안 맞습니다. 그럼 과감히 좀 후순위로 놔둬도 돼. 버리라고 하긴 뭐 하고, 강사 입장에서. 자, 그래서 얘는 빨리 해보죠. 그리고 얘는 이미 제가 찍어놓은 게 있어. 그쪽이 좀 자세하죠. 그러나 제가 설명을 좀 넣어 드릴게요. 자, 신역사가 들어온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일단 어떤 정보가 있대요. 근데 이 정보의 현재 가치를 구하세요. 정보의 현재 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보의 가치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정보의 가치. 그러면 정보의 가치가 뭡니까? 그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정보의 가치는 정보가 있는 경우의 토지 가치, 정보가 없는 경우의 토지 가치, 요 차이를 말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내가 아는 소리를 해라, 이렇게 말하신다고. 그러면 제가 어떤 사례를 들었냐? 요 사례를 들었어. 자, 어떤 사람이 민법을 시험을 보면 맨날 50점을 못 넘는다는 거죠. 50점을. 50점을 계속 50점을. 그래서 어딘가에서 정보를 찾아갖고 왔어요. 일명 족보 같은 걸 어디서 찾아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정보를 통해서 내가 공부한 다음에 시험을 봤더니 드디어 80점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찾아온 이 정보가 나에게 주는 이득은 80점이 아닌 거죠. 80점이 아니라 바로 30점이죠. 왜? 나는 이 정보가 없더라도 50점을 맞아왔으니까 이 정보를 통해서 내가 얻은 이득은 50점을 넘은 30점이죠. 50점을 넘은 30점이 내가 이 정보를 통해서 얻은 이득이죠. 이게 바로 정보 가치예요. 이게 정보 가치란 어떤 정보가 나에게 주는 이득을 말한다, 이런 말이에요. 나에게 주는 이득. 그걸 지금 부동산 개발과 관련해서 연관을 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차분히 한번 보자고요. 1년 후에 신역사가 들어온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정보의 가치를 구하세요. 일단 이렇게. 자, 역세권 인근에 일단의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는 내 거라고 해보자고. 내 거, 내 거, 내 토지. 그리고 지금 역세권 개발 계획에 따라 1년 후에 신역사가 들어올 가능성이 40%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신역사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지금 설왕설래하고 있는 요 시기예요. 자, 이때 1년 후 토지 가격 예상 가격은 신역사가 들어오면 8억 8천, 들어서지 않으면 이게 사업이 엎어지면 6억 6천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약초를 하나, 뭔가 하나 감춰, MSG를 하나 쳐야 돼요. 이런 상황인데 공무원이 와요. 그리고 나서 당신에게 내가 개발이 될지 안 될지 확실한, 개발이 된다라는 확실한 정보를 줄게. 이 정보의 가치를 구하라는 게 이 문제. 예. 이게 공무원이 확실한 정보를 주겠대요. 그러면 이 공무원이 준 이 확실한 정보가 나에게 얼마의 이득을 안겨줄 것이냐. 이게 바로 개발 정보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개발 정보의 가치를 어떻게 찾습니까? 그러면 정보가 있는 경우에 이득. 이게 바로 나의 토지 가치겠죠. 그 다음에 정보가 없는 경우에 이득. 정보가 없는 경우에 토지 가치. 이 두 개의 차이예요. 그런데 정보가 있는 경우에 내가 얼마 이득을 가져가느냐, 즉 토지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는 너무 쉬워. 왜? 확실한 정보를 준 거니까 확실한 정보가 있다면 신역사가 들어오는 경우를 가정한 8억 8천만 원의 이득을 얻는 거죠. 토지 가치가 8억 8천만 원이니까. 그래서 결국 정보가 없는 경우 내가 내 토지의 이득을, 내 토지의 가치가 얼마나 될 것이냐. 결국 그거만큼 내가 시장에 내다 팔 거니까 그 정보가 없는 경우에 토지 가치를 찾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걸 찾습니까? 그럼 쉬워. 자, 주저리 주저리 어차피 올해는 확률이 좀 떨어지는 문제니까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지 않고 딱 엑기스만. 자, 지금 정보가 없고 지금 들어올 가능성이 40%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40% 정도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개발 계획이 없다면 내 토지 가격은 지금 신역사가 들어오지 않으면 6억 6천이에요. 6억 6천. 근데 내 토지를 팔 때 6억 6천에 팔지는 않을 거라고. 왜? 가능성이 40%나 되니까. 그런데 또 8억 8천에 내 토지를 팔 수도 없죠. 왜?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6억 6천과 8억 8천 요 사이에 하나 값으로 뭔가 토지를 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정보가 없는 경우에 가져가는 이득이에요. 그러면 확률이 가능성이 40%만 있을 때 내가 내 토지에 얼마의 가치를 부여합니까? 그럼 아주 심플하다고. 일단 신역사가 들어오면 8억 8천이라고 적어놓고 이 8억 8천을 얻을 가능성이 얼마밖에 안 돼요? 40%. 계산은 곱하기 0.4. 곱하기 0.4. 아이고, 곱하기 0.4. 그러면 얼마의 금액이 나옵니까? 3억 5천2백. 이게 신역사라는 하나의 가능성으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이득이에요. 그런데 신역사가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신역사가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은 반대로 60%겠죠.
60%, 60%. 그래서 0.6억 6천에 0.6을 곱한 3억 9,600만 원이 바로 신역사가 들어오지 않을 사건으로부터 내가 얻을 이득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 두 사건이 동시에 이 두 사건이 모두 나에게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합친 금액 7억 4,800만 원이 지금 가능성 40%대의 내 토지 가치에 부여하는 가치예요. 내 토지에 부여하는 가치. 7억 4,800. 요걸 계산해 줘야 된다고. 요거 계산을 어떻게 합니까? 아, 쉽다고. 쉽다고. 어디 요거 지우고 다시 한번 뒤에 문제까지 세 번을 더 해보자고요. 자. 신역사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8억 8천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8억 8천을 얻을 가능성이 얼마밖에 안 돼요? 40%. 이거 곱하면 3억 5천2백. 자, 신역사가 들어오지 않으면 나는 6억 6천을 버는 거죠. 그런데 이걸 얻을 가능성도 60%, 60% 곱하기 0.6. 그럼 3억 9,600이에요. 요 두 개를 합친 금액만큼을 나는 정보가 없을 때 추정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이래요. 자, 지금 출제자는 1년 후에 개발 정보죠. 1년 후. 그래서 1년 후를 기준으로 정보 가치를 추계하면 정보가 확실한 정보가 있다면 나는 내 토지에 8억 8천의 가격을 책정해서 팔 거라고. 이게 정보가 있을 때 내가 얻는 이득. 근데 정보가 없더라도 나는 6억 6천에 팔지는 않아요. 가능성이 40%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보가 없을 때 토지 가치로 추정한 게 7억 4,800. 그럼 요 두 가지의 차이가 정보가 나에게 안겨주는 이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보가 없더라도 나는 7억 4,800만 원 이득을 얻어요. 팔아서. 근데 확실한 정보가 있다면 그걸 초과하는 8억 8천을 받는 거니까 요 두 금액의 차이인 1억 3,200만 원이 정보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1억 3,200만 원이라는 이 정보는 어느 시점의 정보예요? 1년 후 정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출제자는 이 1년 후의 정보를 지금 시점의 가치로 환산해봐. 이게 정보의 현재 가치인 거예요. 자, 투자자 요구 수익률을 10% 줬다는 건 항상 우리가 현재 가치를 할 때 적용하는 할인율은 투자자 자신의 요구 수익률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10%로 현재 가치 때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누기 1.1을 딱 한 번 해준 1억 2천만 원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네. 자, 이번 작년 기출문제 한번 보죠. 작년 기출문제의 특징은요. 문제 읽기 전에 요게 보이네. 2년 후. 그러니까 2년 후에 정보 가치를 찾고 그걸 땡기라는 거예요. 현재 시점으로. 근데 투자자 요구 수익률을 10% 줬으니까 2년 후에 정보 가치를 찾고 이걸 나누기 1.1 나누기 1.1 두 번 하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 한번 읽어보죠.
복합 쇼핑몰이 개발된다는 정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쇼핑몰이 개발될 가능성은 50% 정도네요. 그리고 개발이 되면 내 토지는 6억 500만 원이 돼서 이만큼 이득을 가져가고, 개발되지 않으면 3억 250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똑같아요. 일단 2년 후를 기준으로 어떤 2년 후를 기준으로 아이고 2년 후를 기준으로 정보 가치를 추계하려면 첫 번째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있는 경우 내가 얼마를 가져가느냐. 아, 요 사이를 뺐네요. 이런 상황인데 공무원이 와서 내가 확실한 정보를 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정보를 통해서 내가 얼마의 이득을 가져가느냐. 자, 확실한 정보가 있다면 나는 내 토지를 얼마에 팝니까? 6억 500만 원을 팔아요. 그래서 여기다 탁 6억 500만 원 적어. 그러면 정보가 없을 때 나는 얼마의 이득을 얻습니까? 요거 계산하는 게 포인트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정보가 없을 때 토지 가치를 어떻게 추정합니까? 그럼 똑같아. 일단 개발이 되면 6억 500만 원을 얻죠. 근데 이걸 얻을 가능성이 얼마뿐이에요? 50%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곱하기 50%를 해서 3억 250만 원을 탁 적어. 그 다음에 개발이 안 됩니다. 그러면 3억 250만 원을 버는 거죠. 근데 이걸 벌 가능성도 50%밖에 안 되는 거죠. 50%밖에. 그래서 3억 250만 원에 곱하기 0.5에서 또 수치를 딱 적어요. 그리고 요 두 가지를 뭐 한 것이, 그죠? 합산한 4억 5,375만 원이 바로 정보가 없을 때 내 토지 가치에 부여하는 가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하죠. 지금 2년 후 시점이에요. 2년 후 시점을 기준으로 정보가 있으면 나는 6억 5천 원의 토지 가치를 토지를 팔 것이고, 정보가 없더라도 나는 4억 5,375만 원을 팔잖아요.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가 정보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2년 후에 정보 가치니까 현재 가치를 앞으로 두 번 당겨줘야죠. 이렇게. 이렇게. 그걸 하는 방법은 나누기 1.1, 나누기 1.1. 그래서 1억 2,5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아, 요 정도. 요 정도. 자, 지분 수익률 계산하는 건데요. 얘는 25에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29에도 나왔어. 그런데 29에 나온 걸 지분 수익률 문제라고 하기는 좀 애매모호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준비하셔야 돼. 지분 수익률은 중요한 계산 문제니까 매년 나올 수도 있는 문제예요. 자, 그럼 보자고요. 부동산 투자에 대한 1년간 자기자본 수익률 구하세요. 근데 자기자본 수익률 구하기 전에 우리가 항상 수업을 할 때 수익률도 구해보고 자기자본 수익률은 지분 수익률 구해봤죠. 그럼 문제 한번 보자고요.
지금 부동산 가격이 3억 원이에요. 3억 원짜리 지금 투자한 거죠. 근데 대출 2억이고 내 돈은 1억이고, 그리고 대출 조건이 금리 6%고 순영업소득이 2천만 원이군요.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수익률을 이 자료를 가지고 수익률을 구해보죠. 그러면 수익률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니니까 투자 금액은 이미 결정돼 있네요. 부동산 가격 3억. 문제는 이걸 통해 얼마를 벌었니, 이게 중요하잖아요. 얼마를 벌었니에, 벌었니는 도대체 무엇으로 측정합니까? 그럼 뭘로 측정한다고? 순영업소득. 순영업소득. 그러니까 결국 순영업소득이 2천이라고 돼 있으니까 수익률을 측정하세요. 그러면 3억 원짜리를 투자해서 순영업소득으로 2천을 벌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면 되죠. 그리고 이걸 나눠주면 약 66.6666, 66% 정도 수익률이 나와요. 그런데 지분 수익률을 구하세요. 그러면 지분 수익률은 내 것만 따지는 수익이잖아요. 내 것만 따지는 거잖아요. 이게 수익도 지분 수익, 투자 금액도 지분 투자 금액. 근데 지분 투자 금액은 너무나 눈에 쉽게 보여요. 1억 원이라고. 그래서 결국 지분 수익률 계산하는 문제는 어디가 논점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지분 수익이 도대체 뭐냐? 이걸 찾는 거죠. 그럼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지분 수익은 세전현금 수지입니다. 이렇게 대답해 줘야죠. 투자해서 수익이 얼마니? 그러면 순영업소득을 대답해 주는 거고, 지분 수익이 얼마니? 그러면 세전현금 수지로 측정합니다. 요 정도는 암기를 하고 있어야죠. 자, 그러면 세전현금 수지를 찾는데, 자, 오늘 이제 뭔가 정형화를 시키자고. 정형화. 자, 세전현금 수지는 기본적으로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뺀 게 세전이죠. 세전. 자, 그리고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건 은행에 갖다 주는 원금과 이자 합계를 나타내요. 그런데 오늘 딱 하나를 결정하자고요. 지분 수익률 계산할 때, 수익률을 계산할 때 부채 서비스액으로 고려하는 건 항상 이자뿐입니다. 이렇게 하나 결정하자고. 이자. 그러니까 회계 처리를 할 때, 즉 수익과 비용을 기록할 때는 은행에 갖다 주는 부채 서비스액으로 원금도 얼마를 냈는지 기록하고 이자도 얼마를 냈는지 기록하는 거예요. 그런데 수익률을 계산할 때는 원금이라는 건 의미가 없어. 어차피 원금은 다시 되돌려 주는 거니까. 되돌려 주는 거니까요. 은행에 돈 갖다가 다시 되돌려 주는 거니까 수익률을 계산할 때는 원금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원금을. 그래서 예전에 제가 <clears throat> 강의 설명할 때는, 자, 부채 서비스액 중 지분 수익률을 고려할 때는 부채 서비스액 중 이자만 고려한다는 걸 요런 걸 들어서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제 딱 정형화 시키자고요. 수익률 또는 지분 수익률, 특히나 지분 수익률이겠죠. 지분 수익률을 계산할 때 고려하는 부채 서비스액은 이자만 고려한다. 이자만 고려한다. 이렇게 하나 암기하자고요. 그러면 아주 쉬워진다고, 이자만. 즉 지금 순영업소득이 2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지분수익을 계산하기 위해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는데 부채 서비스액 중 수익률 계산에는 이자만 고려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 생각 없이 2억에 6%, 이자가 1200만 원인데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계산이 됩니까? 자, 일단 지분수익은 <clears throat> 순영업소득으로부터 출발해요. 그리고 은행에 이걸 내가 다 가져가지 못하죠. 은행에 일부를 갖다 주죠. 그런데 얼마를 갖다 줍니까? 그러면 이자만 고려하라고. 은행에 갖다 주는 돈을 이자만. 그러니까 2천만 원 중에 은행에 이자로 1200만 원을 갖다 주는 거예요. 왜? 대출이 2억이고 그 다음에 대출 이자율이 6%니까 6, 22, 1200만 원을 이자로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몫이 나오는 거죠. 지분 수익은 내 몫이니까. 그러니까 순영업소득 2천에서 순영업소득 2천에서 내가 가져가는 몫은 은행에 이자 갖다 준 나머지 800만 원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분 수익률은 1억을 투자해서 800을 벌었으니까 8%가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강의 중에 요걸 또 고려했어요. 만약에 여기는 부동산 가격 상승이 없으니까 고려하지 않았지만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만약에 10%라면 어떻게 지분 수익률이 달라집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분은 내가 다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순영업소득에서, 아이고 자꾸 목이 잠기네요. 순영업소득에서 내가 가져가는 몫은 일단 은행 일부를 떼줘야 되잖아요. 근데 수익률 계산할 때는 이자만 고려하자고요. 이자로 1200만 원을 떼줘요. 그럼 내가 가져가는 몫이 생겨요. 그런데 만약에 부동산의 가격 상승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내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Thank you하고, 그러니까 요 놈을 내가 가져가는 몫에 추가해 줘야 되는 거예요. 즉 3억 원짜리 10%가 상승했으면 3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가져가는 몫이 종전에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을 때는 800만 원이지만 지금은 3,800만 원을 가져가죠. 그러면 수익률이 38%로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 중에 부동산 투자의 꽃은 바로 가격 상승이라고 했잖아요.
가격 상승이 없으면 지분 수익률 8% 뿐이지만 가격이 상승했더니 38%로 늘어버렸어. 이게 여기에 그렇죠. 결론이었죠. 자, 작년 기출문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작년 기출은 좀 특이하게 줬어요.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 경우와 타인 자본을 50% 활용한 경우 각각 나누어서 지분 수익률을 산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분석을 해보자고요. 자, 부동산 가격이 10억 원이니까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다면 내가 10억 원을 투자해야 되고, 타인 자본 50%를 활용한다면 뭐 대출 50%라면 내 돈은 5억 원만 들어가면 되겠죠. 이게 지분 투자 금액은 뭐 그냥 결정이 되네요. 자, 그러면 지분 수익이 어떻게 달라집니까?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았다면 순영업소득 3천만 원이 바로 세전현금 수지가 돼버리잖아요. 이게 내가 가져가는 몫이 되는 거예요. 지분 수익은 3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타인 자본을 활용했습니다. 그러면 3천만 원을 내가 다 가져가지 못하고 은행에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형태로 떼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중에 뭐만 고려하자고? 이자를 떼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자가 얼마입니까? 10억에 50%니까 대출 5%고 지금 밑에 봤던 이자가 4%네요. 그러니까 5억에 4%, 2천만 원을 이자로 은행에 갖다 줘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1년간 가격 상승이 있어요. 또 thank you죠. 근데 10억 원짜리 2%니까 가격 상승분이 2천만 원이고, 그리고 이 2천만 원은 지분 수익에 무조건 추가되는 거죠. 내가 가져가는 거. 그럼 요 정도 분석이 끝났으면 이제 계산해 보자고요. 자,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았을 때 내 돈은 얼마가 투자돼야 되니? 10억이겠죠. 10억. 그리고 내가 가져가는 몫은 얼마니? 자, 첫 번째 3천만 원은 순영업소득이에요. 이걸로부터 내 몫이 계산되는 거죠. 3천만 원 중에 내가 다 가져가지 않고 일부를 은행에 이자로 지급해 줘야 되는데 이 경우는 대출을 받지 않았으니까 이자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문제에서는 가격 상승이 있어요. 2%, 즉 2천만 원이. 그러면 내가 가져가는 몫은 10억을 투자해서 5천만 원을 5천만 원을 버는 거죠. 그래서 지분 수익률 5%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 타인 자본을 활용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분 투자 금액이 달라지죠. 내가 투자한 금액은 50%만 되는 거죠. 5억. 그리고 지분 수익 계산하는 과정은 똑같아요. 일단 순영업 소득에서 이번에는 대출을 받았으니까 이자를 은행에 일부 떼줘야죠. 이자가 얼마니? 봤더니 10억에 50%니까 5억, 5억에 4%니까 2천만 원이죠.
여기에 이자로 떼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부동산 가격이 2% 올랐으니까 이건 내 몫에 추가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 5억을 투자해서 3천만 원을 벌게 되네요. 그러면 지분 수익률은 6%가 되는 거죠. 6%가. 자, 여기까지요. 자, 다음에 또 등장하겠습니다.